매일 근면하게 유튜브를 올려야 하는데 아, 이번 주에는 어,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 제가 평소에 관심이 있었던 시나리오, 스토리, 그리고 이야기 쓰기에 대해서 어, 짧은 영상을 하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가 어, 윤여정이라는 그 배우에 대하여 오늘 아침 신문을 보면서 배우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미나리라는 영화가 어, 구십삼 회 아카, 아카데미상 여우조연상을 후보로 올랐다라는 개그. 어, 조연상 후보로 오른 것만으로 아시아에서는 다섯 번째라고 합니다. 그러나 윤여정, 배우 윤여정은 어, 여우 조연상만 해도 서른세 개, 서른세 개의 어, 조연상을 이미 받았다고 하고, 어, 우리가 대부분 영화에는 주연이 뜨는데, 어, 윤여정 이 배우는 조연으로서 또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에서는 조연인데 삶에서는 주인공인 거죠. 주연인 거죠. 그의 삶은 이미 이천구 년도에 어, 이미숙, 고현정 쟁쟁한 후배 여배우들과 같이 여배우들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거기에서 어, 한 즉흥 대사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후배들에게 한마디의 조언들을 합니다. 인간의 본성이 원래 주인공이 되고 싶은 것은 누구나 다 인간의 본성이다. 그러나 주인공이 되면 박수를 받을 수 있지만 돌멩이도 그만큼 많이 맞는 것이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그러니 주인공이 되었으면 돌, 돌 맞는 것, 아, 당연하니 그 감수하라. 뭐 이런 어떤 대사를 합니다. 윤여정 그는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티비씨 탤런트 공채 삼기로 데뷔를 합니다. 연기 생활은 지금 오십오 년째라고 합니다. 학교 한양대 국문과 재학 시절에 신종으로 뜨는, 어, 탤런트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 그 어머니를 위해서라고 합니다. 남편을 여의고 홀로 딸들을 키우는 양호교사 어머니가 자랑스러워 할 것 같아서 탤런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드라마 장희빈, 영화 하녀 등으로 유명한 뒤에 가수 조영남과 결혼을 해서 미국에 가게 됩니다. 십삼 년을 살지만 헤어졌고 그도 어머니처럼 고생하며 아이들을 키우게 됩니다.
그의 어머니의 그 자신의 삶, 생명력이 강한 미나리는 어, 동일체로 인식되어진다고 합니다. 미나리 리더십의 핵심은 겸손과 섬김입니다. 겸손은 자신의 객관화에서 출발되고, 뭐 영화 그가 출연한 최근작 박카스 아줌마, 그리고 또 치매 걸린 할머니, 영화 개춘 할망에 나오고 영화 죽여주는 여자의 조연으로서, 그가 조연으로 어, 출연을 했지만 주인공 못지않습니다. 영화 미나리에서는 할머니가 삶은 밤을 씹어 손자에게 주면서 미나리는 원더풀이란다 라는 핵심 대사, 그가 제안한 대사가 또 회자되고 있습니다. 미나리는 제작비가 이백만 달러, 약 이십억 정도, 저가, 뭐 헐리우드 예산에 비하면 저가 예산을 가지고 예, 독립영화로서 사람들에게 아카데미 후보에까지 오르는 쾌거를 이루고 있습니다. 윤여정은 욕심의 힘을 뺀 궁극의 나이스 스윙을 떠올리게 합니다. 나이 들었다고 무게 잡지 않고 밥값, 밥값 먼저 내고 남 탓 안 하고 유머가 있습니다. 아카데미 후보에 오르자 그는 여러분의 응원이 감사하면서도 부담스럽다. 올림픽 선수들이 심적 괴로움을 내가 느끼는 것 같다. 대한민국 대표로 금메달을 꼭 따야 된다는 뭐 그런 부담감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도 있지 않습니다. 창창한 나이일 때는 빨리 깨질수록 좋다. 먼저 망해도 먼저 망해보면은 나중은 그 망한, 망한 것이 교훈이 되어서 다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런 조언인 거죠. 인생은 별거 아니다. 재미있게 사는 것이 제일이다. 뭐 그런 조언들. 윤여정은 요즘 말로 진정한 멘토입니다. 찐 멘토. 기성세대도 미래세대도 한국인도 미국인도 그에게 세상을 살아갈 힘과 위로를 얻습니다. 윤여정의 아카데미 조연상 기대하고 어, 꼭 받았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에게 어, 공감을 주고 또 그 시나리오를 배경으로 해서 찍는 영화가 성공할, 성공하고 재미를 줄 수 있는 것은 어, 그 시나리오가 모든 사람들에게 원행, 삶의 원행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지역에 편협한 이야기라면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어, 공감을 줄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는 공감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야기, 삶의 이야기, 삶의 본질, 이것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성공의 요건일 것입니다.